또는 모는 노트가 없어. 그러면 그냥 줄노트나 그냥 에이포 용지에다도 좌표평면을 그리시면 됩니다. 자, 반듯하게 신경 써서 화살표 X축에 X, 반듯하게 화살표 Y축에 Y, 원점에 O까지는 반드시 쓰시고, 자, 적당히 신경 써서 칸을 잡아주기. 비슷하게 그려주세요. 아, 너무 잘 그린다. 자, 한 칸을 얼마로 할 건지, 한 칸을 일로 할 건지, 이로 할 건지, 삼으로 할 건지 여러분이 정하시면 되는데, 지금 어, 그래프를 처음으로 그리는 연습을 하기 때문에 한 칸을 일로 잡자. 그래서 이, 사, 한 칸이 일이니까 두 번째 칸은 이겠지. 이런 식으로 써주셔도 되고요. 안 귀찮은 사람은 일, 이, 삼, 사 다 써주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해놓고, 자, 그림을 그릴 때 일, 일을 잘 잡아서 찍기, 이, 이도 잘 잡아서 찍기, 신경 써서 찍기.